샬롬 어서와, 샬롬 반가워. 여기 모인 우리는 주의 자녀들, 빛처럼 소금처럼 사랑하며 함께 모여 토닥토닥 서로. 샬롬 어서와, 샬롬 반가워. 여기 모인 우리는 주의 자녀들, 빛처럼 소금처럼 사랑하며 함께 모여 토닥토닥 서로 격려해. 환영해 너를 사랑해, 너를 사랑해, 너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환영해, 너를 축복해, 너를 하나님 사랑으로. 샬롬 어서와, 샬롬 반가워. 여기 모인 우리는 주의 자녀들, 빛처럼 소금처럼 살아가며 함께 모여 토닥토닥 서로 격려해. 샬롬 어서와, 샬롬 반가워. 여기 모인 우리는 주의 자녀들, 빛처럼 소금처럼 살아가며 함께 모여 토닥토닥 서로 격려해. 환영해 너를 축복해, 너를 사랑해, 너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환영해, 너를 축복해, 너를 하나님 사랑으로. 샬롬 어서와, 샬롬 반가워. 여기 모인 우리는 주의 자녀들, 빛처럼 소금처럼 살아가며 함께 모여 토닥토닥 서로 격려해. 환영해 너를 축복해, 너를 사랑해, 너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환영해, 너를 축복해, 너를 하나님 사랑으로 환영해. 환영해 너를 축복해, 너를 사랑해, 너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환영해, 너를 축복해, 너를 하나님 사랑으로, 하나님 사랑으로, 하나님 사랑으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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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양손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옆 친구 바라보면서, 옆 친구 바라보면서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축복해요. 옆 친구 보면서 옆 친구 축복해주세요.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앞에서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찬양해요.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게. 다윗처럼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다윗처럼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셔야 하는 시간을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경배와 찬양으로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 저희들 한 주간의 생활 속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죄를 이기게 하시며 언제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집중하게 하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 영육이 강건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말씀의 씨앗이 우리의 마음밭에 잘 심겨져 풍성한 열매 맺게 하옵소서. 지식으로만 그치는 많은 내용들을 생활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으로 변화되게 하시고 배우고 알고 있는 진리대로 삶에 잘 적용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저희들의 생각과 마음이, 말과 행동이 예수님의 삶을 닮아 빛이 되고 소금이 되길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수정교회 꿈땅 유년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정체성은 수정 꿈땅 유년부, 무슨 뜻이에요? 우리들은 하나님의 꿈을 이 땅에 이루어가는 수정교회 유년부입니다.
먼저 우리가 지난주에 부활절을 맞아서 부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었어요. 부활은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것을 뜻해요. 특별히 성경에서는 부활은 죽어서 썩어질 우리의 몸이 영원히 썩지 않는 몸을 입고 다시 살아나는 것을 뜻하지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지난 시간에 나눈 내용을 함께 정리해보고 꼭 기억하도록 해요. 첫 번째, 예수님께서는 성경의 예언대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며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많은 것을 가르치셨어요. 두 번째, 예수님은 부활하신 몸으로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들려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다시 오시겠다고 하셨어요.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부활의 몸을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썩을 우리의 몸이 썩지 않은 완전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게 돼요. 누구처럼요? 예수님처럼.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세워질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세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지만 믿지 않는 사람은 영원한 지옥에 던져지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복음을 전해야 한다고 같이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를 나눴어요. 앞으로 우리가 살펴볼 주제는 공동체 정신이에요. 공동체 정신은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하나 되어서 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의미해요. 우리의 정체성을 꼭 기억하는 우리 수정교회 꿈땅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용기 있게 나아갔어요입니다. 새길 말씀을 전도사님과 함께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보아요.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에스더 4장 16절 하반절 말씀. 아멘. 이건 누가 한 말일까요? 맞아요. 에스더 왕비가 한 말이에요. 에스더 왕비는 왕이 먼저 불러야 왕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왕의 명령을 어기고 왕에게 나아갔대요. 용기 있게 나아갔어요. 아름다운 유다 여인 에스더가 페르시아 나라의 왕비가 되었을 때, 왕비였을 때의 일이에요. 나는 이 나라 최고의 신하, 모두가 나에게 무릎을 꿇고 절해라. 하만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나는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이요. 하나님 외에는 아무에게도 절하지 않습니다. 또 한편 모르드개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뭐라고? 이런 괘씸한 놈! 내가 너를 가만두지 않겠다. 너뿐만 아니라 유다 사람들 모두 죽이고 말 거야. 왕비님, 왕비님, 큰일 났어요. 하만이 나쁜 법을 만들어서 유대 백성들을 모두 죽이려고 해요. 어서 어서 왕에게 가서 이 일을 알려주세요. 정말이에요? 하지만 어떡하죠? 왕이 부르시지 않으면 저는 왕 앞에 나아갈 수가 없어요. 왕비님, 제발 우리 백성들의 어려움을 모른 척하지 말아주세요. 하나님이 이때를 위해서 왕비님을 왕비로 세우셨는지도 몰라요. 아, 어떡하지? 네, 알겠어요. 모든 유다인들과 함께 모여서 기도해주세요. 나도 함께 기도하고 죽으면 죽겠다는 마음으로 왕에게 나아가겠어요. 하나님, 에스더 왕비님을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 유다 백성들을 살려주세요. 이렇게 유다 백성들은 에스더 왕비와 함께 기도했어요. 에스더와 온 유다 백성들은 3일 동안 밥도 먹지 않고 하나님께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어요. 기도를 마친 후 에스더 왕비는 용기 있게 왕에게 나아갔어요. 에스더 왕비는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오, 나 아름다운 나의 왕비 어서 오시오. 무슨 일이오? 네, 폐하. 제가 폐하께 드릴 부탁이 있어요. 어서 말해보시오. 내가 무엇이든 들어주겠소. 폐하, 먼저 제가 준비한 잔치에 신하 하만과 함께 참석해주세요. 에스더 왕비는 하만과 왕을 잔치에 초대했어요. 자, 이제 에스더 왕비 말해보시오. 당신의 소원이 무엇이오? 내가 무엇이든지 들어주겠소. 폐하, 누군가 나쁜 생각으로 저와 유다 백성들을 모두 죽이려고 해요. 제발 저와 유다 백성들을 살려주세요. 꾸미는 자가 누구요?
정말이요? 누가 감히 그런 나쁜 음모를? 그 자는 바로 저 하만입니다. 뭐라고? 여봐라! 당장 저자를 끌어내어 처형시켜라! 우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만세! 그리고 목숨을 걸고 죽으면 죽으리라 왕에게 나아갔던 에스더 왕비님도 만세! 에스더는 유다 백성들의 어려움을 모른 척하지 않고 함께 겪었어요. 하나님은 자신만을 생각하지 않고 용기 있게 나선 에스더를 통해 유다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답니다. 오늘의 말씀 제목, 용기 있게 나아갔어요. 함께 따라 읽어볼까요? 에스더는 유다 백성들의 어려움을 함께 겪었어요. 이게 바로 우리가 앞에서 나누었던 공동체 정신이에요. 오늘 나눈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에스더가 민족의 위기 가운데 담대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갔던 이야기를 말씀을 통해 배웠어요. 우리도 하나님을 믿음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